황금의 제국 신라, 다들 잘 아시죠? 천년이나 갔던 나라잖아요. 그런데요, 어쩌면 우리가 아는 신라의 이야기는 아주 거대한 그림의 일부에 불과할지도 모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맞춰볼 퍼즐은 바로 그 놓쳐버린 조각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이 화려했던 천년 제국 신라. 대체 왜 무너졌을까요? 아니, 당나라 이십만 대군도 막아냈던 그 강한 나라가 도대체 어떻게 무너질 수가 있었을까요? 근데 놀랍게도 말이죠. 그 답은 국경 너머에 있지 않았어요. 신라를 무너뜨린 건 외부의 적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제국의 심장부, 그 가장 깊은 곳에서부터 조용히 자라난 치명적인 병 때문이었죠. 자, 그래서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신라를 속에서부터 갉아먹은 그 문제, 바로 태생이라는 감옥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신라의 심장을 갉아먹은 그 독의 이름, 바로 골품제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그냥 태어날 때부터 모든 게 결정되는 거예요. 내 능력이 아무리 뛰어나도 상관없어요. 오직 부모에게 물려받은 뼈의 등급으로 모든 게 끝나는 정말 벗어날 수 없는 족쇄 같은 제도였죠. 와, 정말 말이 안 나오죠. 뼈에도 등급이 있다. 이 한마디가 이 골품제라는 게 얼마나 폐쇄적이고 어찌 보면 좀 잔인하기까지 한 시스템이었는지를 그냥 그대로 보여주는 겁니다. 이게 딱 핵심인데요. 당시 신라에서 제일 똑똑하다는 사람들이 바로 육두품이었어요. 근데 이 사람들에게는요, 보이지 않는 벽, 요즘 말로 하면 유리천장이 딱 가로막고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아무리 능력이 뛰어나도 최고위직으로는 절대 못 올라가는 거예요. 진짜 아이러니하죠. 나라를 구할 수 있는 똑똑한 사람들을 자기들이 만든 시스템으로 막아버린 꼴이니까요.
자, 그런데 이런 꽉 막힌 신라에 한 줄기 빛 같은 사람이 나타납니다. 어쩌면 이 위기를 해결할 수도 있었을 한 천재의 이야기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최치원입니다. 육두품이라는 태생적인 한계, 그리고 그걸 뛰어넘는 압도적인 재능, 이 둘 사이에 엄청난 간극. 최치원의 삶은 바로 이 모순, 이 갈등 그 자체였습니다. 와, 이 사람의 인생은 정말 영화 같아요. 겨우 열두 살에 당나라로 유학을 떠나서요. 열여덟 살에 거기서 보는 과거 시험, 그것도 외국인들끼리 보는 시험에서 일 등을 해버립니다. 나중에는 글 하나로 반란군을 벌벌 떨게 만들었다니까요. 말 그대로 대륙 전체가 그의 이름에 열광했죠. 그리고 스물여덟 살, 이 모든 영광을 안고 드디어 고국 신라로 돌아오게 됩니다.
자, 이제 이야기는 절정으로 향합니다. 영웅이 되어서 돌아온 최치원. 그가 이 낡아빠진 신라를 바꾸려고 했을 때 비극적인 충돌이 시작됩니다. 최치원은 당나라에서 보고 배운 모든 것, 자신의 모든 경험을 녹여내서 신라를 구할 개혁안을 만들어요. 그게 바로 시무 십조입니다. 이걸 왕에게 짝 바치는데 사실상 이게 신라의 마지막 기회였습니다. 하지만 여기 보시는 것처럼 최치원의 생각과 당시 귀족들의 현실 사이에는요, 정말 건널 수 없는 강이 흐르고 있었어요. 최치원은 능력을 얘기하는데 귀족들은 혈통만 지키려고 한 거죠. 나라의 생존이냐, 나의 특권이냐, 이 싸움이었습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돌아온 건 차가운 거절이었습니다. 귀족들 눈에는요, 최치원의 그 대단한 재능 같은 건 보이지도 않았던 거예요. 그냥 분수도 모르는 건방진 육두품 녀석, 딱 그뿐이었던 거죠. 결국 깊은 좌절감에 빠진 최치원은요, 모든 관직을 버리고 그냥 사라져버립니다. 어쩌면 신라의 운명이 이제 끝났다는 걸 직감했던 거겠죠. 이렇게 제국을 구할 수 있었던 마지막 기회는 정말 허무하게 날아가 버리고 맙니다. 자, 보통 신라 멸망 이야기는 여기서 끝납니다. 그쵸? 근데요, 만약에 이 모든 이야기의 스케일 자체가 우리가 알던 것과 완전히 달랐다면요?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집중해 주세요. 제가 질문 하나 던져볼게요. 신라라는 나라가 정말 한반도라는 땅에 만족했던 그런 나라였을까요? 아니면 혹시 우리가 상상도 못했던 훨씬 더 큰 그림을 그리고 있었던 건 아닐까요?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지도 한번 자세히 봐주시겠어요? 이게 뭘 의미하냐면요. 신라가 그냥 한반도에만 있던 나라가 아니라 저 넓은 중국 대륙 곳곳에 거대한 네트워크를 가진 이른바 대륙 신라였다는 걸 보여주는 지도입니다. 이 지도가 던지는 충격이 정말 엄청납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학교에서 배웠던 신라의 영토 개념을 완전히 뒤집는 거거든요. 신라는 어쩌면 한반도에 갇힌 나라가 아니라 바다를 길로 삼아 대륙을 무대로 활동했던 거대한 해상 네트워크 제국이었을지도 모른다는 거죠.
자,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가 앞에서 했던 이야기, 즉 최치원과 골품제 이야기가 다시 연결됩니다. 생각해보세요. 만약에 그 골품제라는 내부의 병이 그냥 한반도에 있던 왕국 하나를 무너뜨린 게 아니라 저 광활한 대륙으로 뻗어나가려던 신라의 거대한 꿈, 그 자체를 꺾어버린 거라면요.
이 질문 하나로 이야기 전체 판이 바뀌는 겁니다. 우리가 알고 있던 신라 멸망이라는 비극의 무대가 한반도에서 대륙 전체로 확 커져버리는 거죠. 맞습니다. 그렇게 보면 최치원의 좌절과 신라의 붕괴는요, 그냥 작은 반도국가 하나의 쇠락이 아니에요. 대륙을 무대로 뛰려던 한 거대 세력의 야망이 자기 안의 모순 때문에 스스로 무너져 내린 훨씬 더 스케일이 큰 비극이 되는 겁니다. 결국 신라의 진짜 비극은 바로 이겁니다.
한반도라는 땅을 잃어버린 게 아니라 대륙 신라라는 그 엄청난 가능성 자체를 잃어버렸다는 것. 잃어버린 영토는 한반도였을지 몰라도 우리가 놓쳐버린 꿈의 크기는 대륙만큼이나 거대했던 거죠.